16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나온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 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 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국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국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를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절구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시면 어찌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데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숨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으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취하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자 손을 애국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 와의 말씀 이 니라, 보라, 내가 많 은, 어 부를 풀러 다가 그들 을낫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 를 풀러 다가 그들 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 과 바위 틈 에서 사냥 하게하 리니, 이는내눈이 그들 의 행위 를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하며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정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 하하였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죽게 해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개성한 말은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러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